진짜 상승이 시작된 걸까요? 지금 따라 들어가면은 시드 녹아내립니다. 오늘 새벽에 지표 발표와 트럼프의 연설로 인해서 상승이 나와주었죠. 그런데 아직 이 상승 시그널은 완성되지 않았습니다. 지금 차트 넓게 보시면은 이 4시간 봉에서 거대한 double bottom 패턴을 만들면서 지금 현재 가격 넥라인을 향해 달려나가고 있는 상태인데요. 지금 자리는 이 넥라인을 도달하면서 이 패턴을 완성시켜 상승 시그널을 만들어내느냐 아니면 만들지 못하느냐, 그것이 중요한 상태이다. 자, 그렇지만 지금 가격의 상단에는 이 1시간봉 200일 이평선에 저항을 맞고 눌려있는 상태이고, 이 자리를 뚫어내준다 하더라도 이 상단에는 4시간봉 일목구름대가 자리를 틀어막고 있기 때문에 결국 지금 자리 저항 넘지 못한다면 매수의 힘을 모으기 위해 다시 한번 이전에 계속해서 저항을 받았었던 이 빗각의 지지를 테스트하러 갈 것인데, 우리들은 지금 자리에서 따라 들어가는 것이 아니고 돌파가 확인되는 자리 혹은 지지가 확인되는 자리에서 현명하게 들어가야지만 살아남을 수가 있다는 것이죠. 자, 안녕하십니까. 언제나 데이터와 정석적인 근거로만 말씀해드리는 차트 전문가 정석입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이 좋아요 하나가 제가 매일같이 차트 보면서 분석하고 이렇게 영상 제작하는데 정말로 큰 힘이 되거든요. 보다가 마음에 안 들면 나중에 취소하셔도 좋으니까 시청하기 전에 미리 좋아요 한 번만 꾹 부탁드리면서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차트로 돌아와서 현재 상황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새벽 지표 발표와 트럼프의 연설로 인해서 큰 변동성이 나와주었죠. 근데 제가 어제도 말씀해드렸듯이 이러한 이슈 발표로 인한 변동성이 나와주더라도 차트의 지지와 저항선 안에서 이 흐름의 가속만 일어날 뿐 거대한 이슈가 아니라면 차트는 깨지지 않는다 라고 말씀해드렸습니다. 제가 어제 영상 촬영을 할 때에도 이전에도 계속 뚫지 못했었던 이 노란색 채널이 지나는 부분, 이 부분 뚫지 못하고 눌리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저녁에 이슈가 겹치는 시간대 위아래로 계속해서 털어주는 흐름 나와 주었지만 이 중요 자리들은 지켜주면서 결국에는 상방 돌파를 해내었는데요. 자, 저는 어제 숏 포지션 들고 있었죠. 어제 차트 계속 지켜보다가 들고 있던 숏 포지션 상단 채널 찍고 다시 한번 내려주며 하단 채널까지 도달한 자리 87.5K 부근에서 전량 익절하였고, 그러면서 상승 흐름 끊기지 않았기 때문에 상승 나와주던 88.3K 부근 이 자리에서 롱 포지션으로 진입하여서 오늘 아침 1시간봉 200일 이평선 저항받던 자리 89.4K 부근에서 부분 익절하며 24% 흐름 가져간 뒤 지금 현재 17% 수익권에서 홀딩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포지션은 돌파를 할 것인가 아니면은 이 뚫어냈던 채널에서 지지를 확인할 것인가, 이 자리까지만 보고 이 자리가 무너지면은 다시 한번 자리를 잡을 계획인데요. 지금 계속해서 이 채널을 기반으로 설명해 드리고 있죠. 이 채널이 어떻게 만들어진 것이냐, 지금 차트 넓게 보시면은 하락했던 가격이 이 채널 안에서 정확하게 지지와 저항 맞으면서 움직이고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이 채널은 이 하나의 히든 빗각으로 만들어진 채널인데요. 이 빗각이 어떻게 만들어진 것이냐, 차트 조금만 더 넓게 보시면은 우리는 평소에 추세선을 그을 때 저점과 저점을 이어서 긋거나 고점과 고점을 이어서 추세선을 긋곤 하죠. 그런데 이 히든 빗각은 조금 다르게 만들어졌습니다. 이전의 고점과 하락한 뒤에 뚫지 못했던 매물대 뚫어낸 뒤에 대상승이 나오기 전 변곡점이 있던 자리, 이 두 지점을 이어서 만든 빗각인데요. 지금은 이 자리로 돌아왔던 가격이 한번 지지를 받았다가 뚫려버렸지만 보통 이전의 고점과 중요 매물대로 뚫어낸 상승 전 변곡점이 있었던 자리, 이러한 선을 이어서 선을 그었을 때 이 자리는 돌아왔던 가격 다시 한번 반등할 수 있는 높은 승률의 타점 자리가 됩니다. 그렇지만 지금은 하락 돌파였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강한 저항으로 작용하게 되는데요. 제가 저번 주에도 계속 말씀드렸죠. 지금 가격은 이 빗각의 저항을 맞으면서 흘러가고 있고 금요일 변동성으로 뚫고 올라왔을 때 이게 돌파가 아니고 상단에 있던 숏포지션 청산 매물대를 잡아먹고 끌어내리는 움직임이다. 이렇게 판단을 하여서 우리들은 이 빗각을 기준으로 100%가 넘는 큰 흐름 가져갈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이 빗각이 유효하게 지금 시장에서 작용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으니까 우리는 이 빗각을 이용해서 채널을 만들어 볼 건데, 자, 채널을 어떻게 만들면 되는 것이냐? 이 빗각을 그냥 지금 현재의 저점에 갖다 붙이는 것이 아니고 만들어졌던 지점에서 이 상승 파동이 시작됐던 자리, 이 상승의 시작점으로 이 빗각을 연장해서 만들어 보시면은 이러한 모습이 되게 됩니다. 자, 보시면은 신기하게도 이 빗각을 상승의 시작점으로 이었을 뿐인데 이후에 하락하던 가격 이 하단선에서 자리를 지켜준 게 보이시죠? 그럼 이 채널이 유효하게 작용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으니까 우리들은 이 채널을 절반으로 한번, 그리고 상단 돌파했던 자리 그 위로 한번 연장해서 이어보시면은 지금 만들어진 이 히든 채널을 만들 수가 있다는 것이죠. 지금 현재 가격 이 히든 채널 안에서 지지와 저항을 받으면서 흘러가고 있다는 게 여러분들도 눈으로 확인이 되시죠? 그래서 이번 주에 있을 변동성, 우리들은 이 히든 채널 안에서 흘러가는 자리들, 반등하는 자리와 익절해야 될 자리를 체크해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번 주 변동성 많을 거라 말씀드렸죠? 이번 주에는 어제 지표 발표와 트럼프의 연설이 있었고 오늘 밤에도 트럼프의 연설, 그리고 내일은 원유재고 지표 발표와 금리 결정까지 이슈가 계속해서 있는 날이기 때문에 진짜 차트가 위아래로 요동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제 영상으로도 이러한 흐름 미리 나올 것이다 말씀을 드렸었고 이렇게 새벽까지 차트 브리핑하면서 실시간 대응까지 도와드렸는데요. 아직 저희 채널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영상 알람과 스터디 알람도 받아보지 못하셨을 겁니다. 따라서 지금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 한 번만 해주시면은 제가 매일같이 올려드리는 영상의 알람과 저희 스터디까지도 무료로 들어와서 제가 실시간 대응하신 것들 구경할 수 있으니까요. 지금 바로 한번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스터디 아까부터 보여주던데 이게 무엇이냐, 뭐 불법 리딩방 같은 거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많아서 잠시 설명해드리자면은 저희 스터디에서는 매일같이 시장의 이슈 체크와 여러분들이 하기 힘든 24시간 실시간 대응까지 제가 직접 도와드리면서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차트 공부와 변동성 대처까지 진행하는 스터디 공부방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선 제가 리딩을 드리는 것이 아니고요. 제가 실제로 매매하고 있는 관점, 어떠한 생각을 가지고 진행하는지 제 매매 일기를 여러분들에게 공유해드리면서 여러분들이 보다가 내 생각과 동일한 것 같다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직접 여러분들 손으로 따라 들어오시고, 아닌 것 같다 하시면은 너 이거 틀리면 어떻게 대처하나 두고 보자, 이렇게 구경만 하셔도 된다라는 거예요. 저희 구독자분들은 누구나 무료로 초대해드리고 있으니까 뭐 들어올 때 돈 달라 이런 금전 요구 절대 하지 않고요. 뭐 들어올 때 돈 달라고 한다거나 이 관점 무조건 따라와라 이렇게 말하는 게 불법 리딩방이고 불법 유튜버인 겁니다. 이런 건 정말 주의하셔야 돼요. 자, 그럼 저희 채널 구독 눌러주신 다음에 이 스터디는 어떻게 들어오는 것이냐? 영상 하단에 제가 이렇게 링크 하나 남겨놨습니다. 이 링크 클릭하시면은 핸드폰으로 보고 계신 분들 바로 문자 메시지 창으로 이동하게 되는데요. 거기에서 스터디라고 한마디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되는 대로 참여 링크 보내드리고 있고요. 원래는 저희 스터디 참여 링크 자체를 이 댓글창에다가 남겨드렸었는데 들어와서 광고하시는 분들이나 구걸하시는 분들, 이상한 사람들이 너무 많이 들어오면서 저희 구독자분들 불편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 선별해서 입장시켜 드리느라 이렇게 참여 방식을 따로 만들어 놓았다는 점 양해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컴퓨터로 보고 계신 분들은 클릭하면 이러한 화면으로 넘어오게 됩니다. 보시면 아래에 여러가지 메뉴가 있는데 상단에 실시간 관점 스터디 무료 신청 체크하신 다음에 회신받을 연락처 입력해 주시고 하단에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끝입니다. 자, 여러가지 메뉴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지금 현재 물려 계셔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일주일에 딱 10분씩 진행하면서 1대1 투자 상담 진행해드리고 있으니까요. 1대1 투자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 그리고 영상에 나왔던 채널이나 빚각 그리고 지표 같은 것들, 나도 영상 보고 똑같이 해보려고 했는데 나는 똑같은 화면이 나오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 제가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TradingView 복사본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제 TradingView 차트의 지지저항선 복분 링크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같이 중복으로 체크하셔도 상관없으니까 필요하신 것들 체크해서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런 게 너무 어렵다, 너무 복잡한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께서는 상단에 제 업무 번호 하나 남겨놨습니다. 이 번호로 스터디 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은 제가 확인되는 대로 차근차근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지금 현재 거대한 double bottom 패턴이 만들어지고 있다 말씀드렸었죠. 지금 넥라인으로 볼 수 있는 자리가 어느 자리일까요? 요 자리, 일직선으로 그었을 때는 요 자리 91K 부근이 넥라인이 될 수가 있겠죠. 그럼 우리는 이 넥라인을 넘어서 주어야 된다. 그렇지만 이 일목구름대 지표를 켜보시면은 넥라인에 도달하기까지 이 1시간봉 200일 이평선과 4시간봉 일목구름대 하단선, 그리고 4시간봉 200일 이평선과 일목구름대 상단선까지 4가지 저항이 겹쳐 있는 상태이고, 지금 현재 자리에서 RSI를 보시면은 RSI 보실 줄 아는 분들이 딱 보셨을 때 지금 이 double bottom 두 번의 저점을 만들어주면서 가격의 저점은 하락하고 RSI의 저점은 상승하는 RSI 상승 divergence가 만들어졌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요. 여기에는 지금 한 가지 함정이 있습니다. 이 일반 상승 divergence, 상승 시그널이 만들어지는 double bottom이 나왔다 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지만 이 일반 divergence 밑에 숨어있는 hidden divergence가 지금 등장을 하였습니다. 이 hidden divergence는 일반 divergence 뒤에 숨어서 나타나는 경우가 많은데, 보시면 가격의 고점은 하락하고 RSI의 고점은 상승하는 히든 하락 divergence가 일반 divergence 뒤에 숨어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이 추세의 변화를 뜻하는 일반 divergence의 힘을 받아서 상승하기보다 현재 추세의 지속을 의미하는 히든 하락 divergence가 나와주었기 때문에 이 저항 자리를 돌파하지 못하고 다시 한번 저점을 테스트하러 갈 가능성이 있는 상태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들은 지금은 이 채널 안에서 움직이고 있다는 걸 우리는 알고 있으니까 우리는 이러한 자리들 지지 테스트하고 진입하면서 현명하게 진입해서 그 흔들리는 차트에서도 기회를 가져갈 수가 있다는 것이죠. 자, 지금까지 오늘 제 차트 관점 설명해 드렸는데요. 오늘 제 관점에 동의하시고 도움이 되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께서는 댓글창에 good이라고 한마디 남겨주시면서 응원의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수익에 도움을 드리고 여러분들은 제 채널 성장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상부상조하는 일이니까요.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 딱 3초만 투자하시면 됩니다. 이 3초만 투자하셔서 저한테 힘을 주시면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돌아와서 우리들은 이 자리에서 가격이 상승하더라도 하락하더라도 이 흐름 가져갈 수가 있어야겠죠. 자, 그래서 지금 하단의 유력 지지라인과 상단의 저항 라인 제가 이렇게 정리를 해왔는데요. 지금 현재 가격 실시간으로 하락하고 있는데 하락하면서 어제 우리가 진입했던 평단가 부근 88.4K 부근, 이 자리는 어떤 게 있느냐, 이 노란색 빗각이 지나고 있는 자리이기도 하지만 1시간 봉구름대 상단선이 가로막고 있는 자리이기도 합니다. 이 자리에서 지지가 확인된다라고 하면은 이 자리에서 진입해서 떨롱으로 다시 한번 기회를 잡을 수가 있겠고요. 이 지지가 무너지면은 하단에 이전의 저점과 주황색 채널이 지나고 있는 87K에서 87.3K 부근, 이 자리에서 2차적으로 지지를 확인하고 진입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지만 아직 진입 안 하신 분들 하단에서 진입하지 못하고 그대로 상승이 나와주었을 경우 그런 움직임이 나와준다 하더라도 우리들은 이 흐름 가져갈 수 있어야겠죠. 상단에 지금 1시간봉 201이평선 넘어가는 자리 89.5K 부근에서 돌파하였을 때 1차적으로 진입하시고 지금 현재 목표가로 4시간 201이평선과 이 구름대 상단선이 있는 90.8K 부근에서 91.4K 부근으로 잡아드렸는데 이 주황색 채널과 구름대 하단선이 있는 90K 부근에서 가격이 넘지 못하고 흘러내린다면 이 자리에서 빠르게 익절하시면서 여러분들의 수익 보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렇지만 지금 문제는 저는 지금 타점을 현재 차트 기준으로 잡아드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지지와 저항 라인들 시간이 지나면서 계속해서 자리가 변하는 게 보이시죠? 그래서 제가 영상으로 잡아드린 이 숫자들만 가지고 여러분들이 진입을 하신다면은 어느 정도 횡보하다가 그 자리를 도전하러 갈지 모르기 때문에 영상은 멈춰 있는데 차트는 살아서 움직이죠. 이 변해버린 지지와 저항 라인들, 이 숫자만 보고 진입하시면은 손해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정확한 지지나 저항 라인들 실시간으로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저희 스터디 함께 하시면서 저와 함께 안전벨트 꼭 매고 실시간 대응 구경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현재 차트 상황과 지금 이렇게 요동치고 있는 이유, 그리고 지금이 어떤 자리인지 거기에 맞는 타점까지 안내를 드렸습니다. 자, 그렇지만 난 이런 게 너무 어려운 것 같다. 나는 조금 더 쉽고 직관적인 도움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영상 하단에 링크를 통해서 신청해 주실 때 핸드폰으로 보고 계신 분들 문자창으로 넘어가서 자동이라고 한마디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확인되는 대로 설치 파일과 사용법 설명까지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컴퓨터로 보고 계신 분들도 신청 탭으로 들어와서 기타 체크하시고 자동이라고 입력하신 다음에 회신받을 연락처 입력해 주시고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이런 게 너무 복잡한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께서는 제 개인 업무 번호에다가 문자로 자동이라고 한마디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확인되는 대로 차근차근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대신 받아보시는데 한 가지 조건이 있다면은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주는 계속해서 차트 위아래로 요동칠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러한 이슈들 역시도 이 차트 안에서 흐름을 가속할 뿐 차트를 무너뜨리지 않는다 말씀드렸죠. 지금 같은 장에서 혼자 하면서 손해보지 마시고 저 정석과 함께 하시면서 차트 위에 지지와 저항 라인 정확히 파악하고 그 안에서 자리를 기다리면서 매매하신다면은 어떠한 흐름이 나오더라도 그 흐름들 전부 가져가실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는 영상 촬영 이후에 스터디에서 실시간 대응으로 이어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차트 전문가 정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